예, 안녕하세요. 송가인님이 드디어 본인의 회사를 설립했어요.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라는 이름으로 설립된 이 회사는 송가인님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답니다. 2024년 9월 19일에 설립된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는 송가인님의 독립음악 활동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열었어요. 송가인님은 코요태, 김희진 등 아티스트들이 소속된 제이지스타와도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했답니다. 제이지스타는 한국 최고의 여성 가수 중 한 명으로 송가인님을 인정하며 전폭적인 지원을 보내고 있다고 하네요. 송가인님이 이번 가을 완전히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팬들은 송가인님의 독립활동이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기대감에 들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1에서 우승한 그녀는 풍부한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만들었죠. 송가인님의 이번 대담한 행보는 개인적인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전통과 현대 요소를 혼합한 장르인 K트로트에도 큰 활력을 불어넣을 거예요. 앞으로 송가인님이 K-팝계를 어떻게 주도할지